이 시간에는 전자제어 디젤 엔진 예상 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이제 common rail이라고 이야기하는 엔진이죠. 그 부분에 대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일 번이, <clears throat> 일 번입니다. 전자제어 디젤 엔진 인젝터의 분사 형태 중 연료를 촉매 변환기에 공급하기 위한 것으로 디젤 후처리 필터의 재생이나 낙스 환원을 위한 린트라고 합니다. 우리가 엘엔티의 탄화수소가 필요할 때 실시하는 분사는 여거나 에스씨알이나 개념 자체는 똑같은데 무슨 이야기냐면 선택적 환원 촉매 장치라고 해서 사후 분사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분사가 뭐가 있습니까? 주 분사가 있고 예비 분사가 있죠. 예비 분사가 있고 주 분사가 있고 포스트 분사가 있다. 그래서 예비 분사를 우리가 메인 분사죠. 메인 분사. 예비 분사를 우리가 파일럿 분사라고 한다 이 말입니다. 파일럿. 포스트 분사를 우리가 사후 분사. 한글이 위치가 좀 바뀌었습니다만은 우체국 배달한다 그래서 사후 분사다 이 말입니다. 후처리, 필터 재생이나 낙스 환원, 에스씨알이라든가 엘엔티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분사는 포스트 분사다. 사후 분사를 이야기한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번입니다. 전자제어 common rail 시스템의 장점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common rail의 장점이 아니다라는 거죠. 유해 배기가스의 배출이 감소된다. 맞는 겁니다. 배기가스의 배출을 저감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거고, 연료 소비율이 향상된다. 맞는 겁니다. 연료 소비율이 향상되는 거고, 그리고 컴팩트한 설계와 중량화가 아니라 경량화다 말입니다. 경량. 장점이 아닌 것은 정답은 삼 번이죠. 엔진 및 운전 성능 향상, 이 부분도 어떻게 보면 common rail 엔진에서 시스템의 장점에 가장 맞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이번 문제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common rail 엔진의 압력 조절 밸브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저압 펌프를 통해 고압 펌프에서 토출된 연료의 압력 조절 밸브의 듀티제에 의해 최종적으로 레일 압력이 형성된다. common rail의 레일 압력이 형성된다. 맞는 겁니다. common rail 파이프 출구에 장착되어 연료 탱크로 리턴되는 양을 조절하여 레일 압력이 결정되면 출구 제어 방식이다. common rail 파이프 출구에 장착되어, 그래서 이것은 출구 제어 방식이 맞죠.